그리고 유튜브 채널 파파네 가족이라는 걸 하고 있고요. 구독자는 오십팔만 명에 조회수는 일억 사천만 회 정도가 되는데요. 이 채널 외, 그러니까 이 채널이 이제 그 크포에 등록이 되어 있는 채널이고, 그 외에도 한 그동안 뭐 해온 채널이 한 열 개 정도 있습니다. 엄청 많죠? <laughs> 예, 그 중에서 지금 현재 주력으로 하고 있는 채널들은 한 다섯 개 정도 채널들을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타겟의 채널들을 다 해봤어요. 그래서 영유아 타겟, 그 다음에 십 대, 이십 대, 그 다음에 삼십 대에서 오십 대, 그 다음에 육십 대 이상 실버, 그리고 정보 채널, 또 예능 채널 등등 해서 다양한 장르, 다양한 타겟의 유튜브 채널 다수 운영해봤고요. 다 성공시켜봤습니다. 그래서 모든 채널들의 합계 구독자 다 합치면 한 백만 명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유튜버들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조회수가 자신의 어떤 자랑거리이자 훈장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영상을 한 천 개 정도를 만든 것 같은데, 천 편의 영상 중에 백만 뷰 돌파한 영상이 한 오십여 개 정도가 있고, 쇼츠는 제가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쇼츠가 아닌 일반 영상 순수하게, 예, 그렇게 하고 있고요. 뭐 일 인 미디어지만은 뭐 이런저런 뭐 강연이나 혹은 뭐, 예, 뭐 토크 콘서트나 뭐 여러 가지, 예, 뭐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상도 뭐 이것저것 좀 받았고요. 자, 네, 활동도 이것저것 뭐 하고 있습니다. 각설하고 빠른, 예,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예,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빨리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시니어와 키즈, 예, 그들의 이제 저는 감히 이제 그들을 꾼이라고 좀 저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꾼이라고 하면은 국어사전에 이제 어떤 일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나 잘하는 사람을 뜻하는 접미사라고 하는데, 정말 이 시니어와 키즈판에는 꾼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들의 꾼의 세계는 어떤 세계인지 제가 몸소 이것저것 체험한 걸 토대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시니어와 키즈는 장르에 타 장르, 그러니까 다른 이 젊은, 예를 들면 뭐 이십 대 타겟 혹은 다른 연령대 타겟과 다르게 확연한 어떤 그들만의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뭐 여기 이제 시니어 채널 하나 뭐 지금 썸네일 보이시죠? 그다음에 밑에는 키즈인데, 시니어 지금 뭐 건강 채널인데 조회수가 또 사백팔십구만 회, 그다음에 밑에 키즈 채널은 무려 십구억 회. 뭐 우리가 유튜브 하면 돈 얼마 벌어요 하는데 조회수 뭐 일당 뭐 일 원 뭐 이렇게만 쳐도 십구억 회면은 십이 년 전에 영상으로 이 채널은 십구억 원 번 거죠. 뭐 이거는 그냥 스테디셀러예요. 매년 일억 뷰 이상씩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참 이런 매력이 있지 않나. 그런데 이제 시니어와 키즈 타겟 채널들의 공통점이 뭐가 있냐면, 나는 시청자들이 영상 퀄리티에 대해서 뭐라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예리하게 평가하지 않아요. 적당하게만 만들어주면 잘 봅니다. 그래서 꼭 영상 전문가 출신이 아니더라도 뭐 깔끔한 영상이나 고퀄리티 영상을 만들지 않더라도 뭐 잘, 어, 그냥 일반적인 뭐 사람들도 다 만들 수가 있고, 편집자가 굳이 필요가 없이 영상에 드는 공, 시간과 어떤 에너지가 덜 소요가 되거든요. 그래서 다채널을 운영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게다가 조회수는 잘 올라가는데요. 사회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요새는 유튜버들이 뭐 어떤 네이버 뉴스에도 나올 정도로 거의 연예인들이 됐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조회수가 잘 나와도 이런 이십 대 타겟은 막 무슨 사고 같은 게 잘 알려지는데 삼십 대 타겟이나 뭐 이런 젊은 타겟들은 시니어와 키즈 쪽은 조회수는 엄청나게 잘 나오는데 세상에 그렇게 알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굴 노출에 대한 그런 어떤 조금, 어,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그냥 손쉽게 노출해도 그렇게 내 얼굴이 많이 알려지지 않는 장점이 있고, 또한 논란 채널, 예를 들어서 키즈의 어떤 한 논란이 됐었던, 예, 채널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십오 일 만에 새 영상을 또 올려서 복귀했지만 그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 이런 또 장점. 그다음에 시청자들이요, 최신 영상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과거 것도 항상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장르는 스테디셀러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키즈는 특히나 어린이들은 봤던 영상을 두 번, 세 번, 제 딸은 도대체 <laughs> 번개맨을 몇 번을 보는지 모르겠어요. 계속 봅니다. 그래서 이제 반복 시청한다는 장점이 있고요. 댓글이 많이 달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데, 댓글이 물론 뭐 채널을 이제 아직 성장이 많이 더디신 분들은 댓글 많은 게 좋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겠으나, 댓글이 많이 달려보면은 이제 뭐 성장시키신 분들 아실 거예요. 되게 이상한 악플도 많이 달리고요. 그래서 댓글창을 항상 수시로 들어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시니어와 키즈는 댓글이 많이 달리지 않아서 관리 면에서도 상당히 간편합니다. 게다가 저는 사십 대인데 삼, 사십 대 이 중간 연령대가 두 이 시니어와 키즈 쪽에 가장 도전하기가 좋습니다. 왜? 시니어를 하려면 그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그런 세대의 문화라든지 그때 당시에 유행했던 거라든지 그런 걸 좀 알아야 되는데, 삼, 사십 대는 되어야 그래도 그분들 걸 알고, 그리고 밑에 어린 키즈 쪽도 직접 학부모나 뭐 이게 좀 부모가 되어봐야 어린이들이 뭘 좋아하는지도 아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네 살짜리 딸 키우는데 저는 시니어 하기도 너무 좋고요, 키즈 하기도 너무 좋은 그런 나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형을 좀 보여드릴게요. 시니어 채널부터 먼저 어떤, 그러니까 각 장르별로 또 세부 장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첫 번째 시니어는 정치, 우리 아버님들이 정말 많이 보시는 정치. 그래서 좌나 우나 한쪽으로 엄청나게 편파적인 이야기들을 하는, 제가 지금 이 썸, 썸네일들을 캡처를 떠서 이렇게 띄워드리는데, 이런 걸 보시면서 이런 채널들이 어떤 느낌의 채널이고 어떤 느낌으로 썸네일 만드는지 보시라고 일부러 이렇게 좀 화면을 준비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정치 다음엔 국뽕이 있죠. 국뽕은 현재 제가 얘기하는 그런 꾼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 꼭 뭐 나쁜 사람들만 지칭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만 이제 현재 꾼들이 가장 많이 달라붙어 있는 그런 정말 예, 뭐 유튜브 하는 커뮤니티 같은 데 들어가 보면 맨날 국뽕 얘기만 그렇게 해요. 그래서 국뽕도 근데요, 세부 장르가 또 있습니다. 한국을 올려치는 국뽕 채널들이 있고, 외국을 내려쳐서 깎아내리는 국뽕 채널들이 있고, 혹은 손흥민의 활약상만을 집중 조명하는 채널들이 있고, 또, 또는 군사라든지 비행기, 뭐 무기 이런 거 전문 채널들이 있고. 근데 이제 국뽕은 최근에 또 가짜 뉴스가 또 많이 문제가 되고 있죠. 국뽕, 그래서 현재 국뽕 이 채널들이 너무 좀 물론 어? 사실에 기반한 팩트를 얘기하는 건 좋은데 거기에 너무 살을 많이 붙여서 소설을 쓴다 해서 가짜 뉴스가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카더라긴 합니다만은 구글 코리아 쪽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좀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다라는 현재, 그다음에 국뽕 채널들이 최근 한 달 동안의 추이가 조회수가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좀 이상한 신호다라는 그런 카더라도 있어요. 자, 그다음에 아버님들이 좋아하시는 채널 외에도 어머님들이 좋아하시는 건강 채널이 있는데 보시면은 썸네일 보세요. 사과 이렇게 먹으면 독을 먹는 겁니다. 도대체 사과에 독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식으로 뭔가 강력한, 예? 어, 이, 나중에 좀 말씀드릴 건데 시니어나 키즈 쪽은 썸네일에 정말 신경을 집중을 드리, 에, 쓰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께 뭔가 건강에 대해서 무섭게 위협을 하면서, 또한 이제 우리 어머님들, 오늘 저희 어머님도 저희 가족 단톡방이 있는데 무슨 보이스피싱 조심하세요 이런 걸 어디서 받으셨는지 그걸 저희 가족 단톡방에 공유를 하시더라고요. 어머님들은요, 밴드나 어디 본인들 활동하는 그런 어떤 단톡방이나 이런 데 좋은 정보가 있으면 공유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십니다. 무슨 생강의 효능 뭐 이런 등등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단톡방이나 밴드 등에서 활발한 이제 공유가 이루어지고 이, 어, 있는데, 뭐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런 채널들은 어머님들 대상이다 보니까 여성분들은 수다 떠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들어가서 보면은 처음에는 사과, 뭐 생강 이런 얘기 하는 거 같다가도 중간에 별별별 얘기를 다 하다가 <laughs> 나중에 다시 돌아오는, 네, 그런 또 어떤, 에, 흐름으로, 에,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요리, 요리 같은 경우는 이제 어머님들의 그런 또 오랫동안 수십 년간 해오신 우리 주부 구단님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음식 만드는 꿀팁. 근데 이제 보시면은 썸네일을 잘 보세요. 음식을 최대한 클로즈업 하는 스타일이 요새 상당히 그런 채널들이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클로즈업하고 글자는 작게 만드는 형식. 그 다음에 연예 이슈 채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흘러간 연예인이나 혹은 뭐 우리가 이제 보통 육십 대 이상 정도 되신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그런 연예인들의 그런 사건, 사고들 이런 것들을 집중 조명하는 이런 또 채널들이 많이 또 있고요. 자연 동물 채널들이 있는데 오십 대 이상 남성층이 그렇게 많이 봅니다. 이 동물 채널들은 애완견, 반려 이런 쪽 말고 아마존, 야생, 아프리카, 호랑이, 사자, 표범 이런 쪽, 예, 이런 어떤 동물의 왕국 채널들.
자, 그 다음에 또 살림 꿀팁, 뭐 이런저런 꿀팁. 근데 보시면 어때요? 썸네일이 되게 글자 하나 없이 아주 강렬하고 뭔가 보면은 되게 엣지가 있다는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뭔가 엣지 있는 썸네일로 승부를 보고 뭔가 호기심을 자아내서 들어가게끔 만드는 또 이런 패턴이 있습니다. 그 다음이 뭐냐면 돈 타서 쓰는 방법, 국가 무슨 지원비 뭐 있다, 예, 뭐, 뭐, 돈 뭐 준다, 이거 하면 뭐 준다, 이런 채널들이 또 되게 많이 있고 상당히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시니어분들은 노후라든지 이런 쪽에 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또 뭐 오십, 육십 대 넘어가면은 직장에서 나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하셔서 노후가 불안한 중년분들을 위한 부동산이나 재테크 채널들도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농사 채널이 또 있어요. 근데 이 농사 채널들은 그러니까 정말 수십 년간, 오십 년간 농사를 해온 프로 농사꾼이죠. 모든 농사를 다 섭렵한 최고의 전문가 농사꾼 농부님께서 아예 원테이크로 편집 없이 그냥 라이브처럼 찍으시는데 일부 영상들이 글로벌 바이럴도 되고 구독자가 수십만 명 되는, 예, 엄청난 그런 또 채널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사실은 시니어 채널들 중에서 가장 많은 트래픽을 자랑하는 채널들은 이런 언론사, 예, 뭐 지상파나 무슨 많이 있죠. 뭐 와이티엔 뭐 등등 해서 지상파 뉴스 채널이 사실은 뭐 트래픽이 가장 많이, 왜냐면 또 영상도 올라오는 개수 자체가 워낙에 압도적으로 하루에 뭐 엄청나게 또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요. 그다음에 연예인 채널들, 뭐 흘러간 연예인들이나 이제 조금 연령대 있는 연예인들은 요새 방송에 많이 못 나오다 보니까 그런 연예인들이 팬들하고 소통하는 목적으로 이제, 어, 차려서 좀 운영을 하기도 하고요. 또 저는 이 장르를 발견하고 나서 깜짝 놀랐는데 코스트코에 매주 행사 정보를 직접 가서 찍고 뭐뭐 있다를 알려주는 그런 장르가 있는데 이건 비교적 신생 장르거든요. 저는 유튜브에서 이게 통하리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조회수가 퍽 잘 나오고요. 근데 코스트코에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일반적인 직, 뭐 그런 회사 다니는 직장인들이라면 주말에 쉬면서 장을 한번 보러 가지 않습니까? 주말에. 그래서 이제 코스트코에 뭐가 있는지 장을 보러 가기 전에 영상을 한번 보고 간다든지, 또 최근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쇼핑 정보를 미리 알려드리는, 예, 이런 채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아, 이거는 러닝 타임이 한 여덟, 아홉 시간 돼요. 만물 경매입니다. 온라인, 이거는 그러니까 뭐냐면 라이브로 어떤 경매장에 와서 물건을 팔아요. 근데 그 경매로 파는 물건이 그냥 뭐 대단한 예술품이 아니라 일반 생필품. 근데 이걸 뭐 온라인 쇼핑 live commerce가 절대 아니고 이거는 현장에 와야지만 물건을 살 수 있는데 그거 자체 그런 행사를 하는 경매장이 있다는 걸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를 매일 올리는, 예, 그런 채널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니어는 뭐 요 정도 더 있는데, 예, 요 정도까지 보고요. 키즈 채널들 한번 보면은 제일 대표적인 게 일단은 국내 타겟의 인플루언서형 채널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어린아이, 초등학교 뭐 한 저학년 정도가 많이 보는 국내 초등학생 타겟들. 사실은 키즈 채널 뭐 다 똑같은데 성공까지 가는 게 사실 어려워요. 그런데 한번 자리 잡으면 사실 쭉 가는 게 쉽거든요. 그래서 성공까지 가는 길이 험난한데 대신에 한 번만 자리 잡으면요, 이런 채널들은 branded 컨텐츠 잡기도 되게 쉽고 다양한 수익화가 가능하고 많은 채널 매출을 올릴 수가 있는 대형 채널로 잘 클 수 있는 그런 채널들이 되겠습니다. 국내 타겟 말고도 이제 글로벌 유아 타겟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미취학 글로벌, 그러니까 뭐 전 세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그래서 이제 이런 영상들을 보면은 대사가 조금은 나오지만 굳이 대사를 못 알아듣더라도 화면만 봐도 내용이 충분히 이해가 되는, 특히 이런 류의 채널들은 구독자 천만 이상 대형 채널로 큰 채널들이 엄청나게 많죠. 정말 넘사벽이라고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슈퍼 채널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오피셜 채널들이 있죠. 콩순이, 뭐 뽀로로, 타요, 뭐 이런 등등 이런 회사에서 만드는 오피셜 채널들이 있고요. 다음은 같은 애니메이션인데 노래로 배우는 우리의 어떤 여러 가지 뭐 뭐랄까요, 예절 습관, 예를 들면 뭐 어린이들한테 나갔다 들어오면은 손을 씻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동요로 알려주는, 노래로 알려주는, 그래서 대표적인 채널들이 이제 코코멜론이나 슈퍼조조나 베이비버스나 등등 이런 채널들이 있는데, 현재 키즈 쪽에서는 가장 조회수가 잘 나오는 가장 인기 있는 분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장난감 리뷰 채널들이 있는데요. 상당히 잘 됐죠. 우리나라에서도 뭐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서부터 해서 뭐 그 언니가 이제 지금은 헤이지니 언니가 되었는데, 헤이지니 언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많은 리뷰어들이 있지만 그들이 이제 지금은 사실은 조금 내려간 상태가 되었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많이들 뛰어들었었는데 현재는 이제 많이 남지 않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그다음에 장난감 리뷰 말고 장난감 상황극 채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뭐 토이몽이나 뭐 토이푸딩이나 뭐 몇, 그런 채널들이 있는데, 장난감이 나와서 뭔가를 뭐 냉장고에서 뭘 꺼내고 무슨 손을 씻고 뭐 요리를 하고 뭐 이런 상황극. 근데 요것도 역시 대사가 조금은 있지만 그냥 내용을 화면만 봐도 이해가 되기 때문에 글로벌 바이럴이 상당히 잘 되는 그런 종류고요. 현재 이 장르 공장형 대량 생산 씨지 채널들이 예전에 상당히 많았다가 한때 상당히 많았는데 유튜브에서 이런 채널들을 싹쓸이해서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현재는 보기가 좀 힘들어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근데 한때 정말 이런 류의 채널들이 너무 많아서 대사가 아예 없습니다. 그냥 음악이랑 화면만 나오는데 그냥 공장형으로 어떤 영상을 봐도 이 채널의 영상은 다 내용이 비슷해요. 약간만 틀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장형으로 정말로 그냥 어떤 그냥 수익만을 위해서 달리는 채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대량으로 생산하는 채널들. 근데 유튜브 입장에서 이런 채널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문제가 돼서 지금은 많이 좀 철퇴를 받은, 어, 그런 상태가 되었고요. 어린이 대상인데 공포 장르가 있습니다, 또. 그래서 이제 어른들이 볼 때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전혀 무섭지가 않은데 어린이들이 볼 때는 공포 쪽에 상당히 또 좋아하는 그런 어린이들의 어떤 심리를 겨냥한 또 그런 채널들이 또 이렇게 많이 있고요. 먹방은 먹방인데 키즈 타겟 먹방에서 젤리나 사탕이나 맛있는 이런 것들을 먹는, 예, 뭐 보람튜브에서 만든 도나라는 채널이 정말 최고의 인기를 누렸죠. 그 다음에 뭐 그 밖에 도나가 잘 되니까 여러 비슷한 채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학습용 영상이 있죠. 에이비씨, 뭐 무슨 또 숫자 <laughs> 외우기 뭐 등등 뭐 이런 영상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그네틱 볼이라고 작은 비비탄처럼 생긴 자석으로 된 볼을 이렇게 조립을 하나하나 해가지고 멋진 집을 만든다든지 이런 채널들이 또 있습니다. 기업형으로 운영이 돼요. 이런 채널들은 사실 개인이 하기는 너무 힘들고요. 자, 어. 그다음에 슬라임. 슬라임은 사실 뭐 수년 전에 상당히 유행을 많이 했다가 현재는 좀 인기가 많이 내려간 상태가 되었죠. 그래서 현재 인기는 다소 하락했지만 슬라임 같은 경우는 영상 제작이 상당히 쉽죠. 카메라 놓고 손으로 주무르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한때는 엄청난 트래픽으로 이게 정말 노다지 컨텐츠였죠. 글로벌로 바이럴되기도 상당히 쉬웠고 현재는 조금 내려간 상태가 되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상파 티비 채널에서 이비에스 모여, 뭐 모여라 딩동댕, 번개맨 애들이 그렇게 좋아하죠. 그 다음에 뭐 엠비씨 뽀뽀뽀, 케이비에스 티비 유치원 이런 채널들. 자, 그래서 키즈와 시니어 장르에서 그럼 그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좀 그 역사를 알아야지 또 미래는 어떻게, 어, 좀 계획을 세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우-, 국내 유튜브 시장이 뭐 예전부터 있긴 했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좀 올라오기 시작한 걸 저는 한 이천십사, 십오 그 정도 시즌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본격 태동기가 돼서 이천십팔 년까지는 제 느낌상 유튜브는 우리 어르신들은 그렇게 많이 보지 않았어요. 거의 젊은이들을 위한 플랫폼이었지, 그 전까지는. 그래서 어르신들 뭐 정보, 건강 이런 거는 올려도 그렇게 인기가 없었습니다. 근데 한 이천십구 년경서부터 시니어층이 급속도로 유입이 유튜브로 되면서 지금은 전 국민들이 다 보는 그런 플랫폼이 되었죠. 그래서 시니어 채널들이 그때부터 조회수가 급상승하면서 대형 채널들이 지금 상당히 많아졌고, 현재 유튜버에 도전하는 사람들의 가장 one pick, 누구나, 그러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시니어 장르에 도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세 중에 대세가 됐어요, 이제. 근데 시니어 타겟 채널들이 급속도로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젊은 연령 타겟은 경쟁이 박터지도록 싸우고 너무 치열한 거에 비해서 시니어는 아직도 빈 공간이 다수가 있어서 정말 많은 시청자들이 있고 빈 공간이 아직도 많기 때문에 저는 시니어 채널 도전하시라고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키즈 장르는 일단 제가 저를 키즈를 하게끔 인도한 채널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토이 푸딩이라는 채널이 있어요. 무려 구독자가 이천육백칠십만 명이나 되는 한국인이 하는 채널인데, 어떤 기업 회사에서 하는 채널이 아닌 한국인이 하는 개인이 하는 채널 중에서 아마 구독자가 가장 많을 거예요. 그래서 레전드 채널인데 그게 이천십사 년에 탄생을 했고, 이천십오 년에 구글 코리아에서 외부의 어떤 어린이가 많이 모이는 행사장에 가서 즉석에서 핸드폰으로 채널을 개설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행사를 했었어요. 이천십오 년에. 그래서 그때 탄생한 채널이 뭐 마이린이나 이런 유명한 채널들이 그때 탄생을 했는데, 그 정도로 이제 이천십오 년만 해도 이제 키즈가 아직은 뭐 채널 개수 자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유튜브 구글 코리아 직원들이 밖에 나와서 그렇게 일일이 홍보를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칠 년에 엘사게이트 사건이라는 에, 유튜브 키즈의 큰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엘사 옷을 입, 그러니까 엘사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엘사는 디즈니의 캐릭터잖아요. 근데 디즈니에서 만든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다른 어떤 뭐 돈만 벌기 위해서 만든 어떤, 모르겠어요. 동남아인지 어딘지 모르겠으나 어떤 다른 나라에서 엘사 캐릭터가 등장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드는데 나와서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어떤 성정적인 어떤 뭐 어떤 화면이 나온다든지, 그다음에 뭐 미키마우스가 나왔는데 지금 뭐 약간 조금 화면, 화면이 좀 이상하죠? 뭐 치마가 찢어져 있고, 그래서 이런 어떤 어린이들의 유해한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게 되면서 이게 사건이 점점 커지면서 그 유튜브에 광고를 넣던 글로벌 기업들이 광고 보이콧을 하는, 예, 그런 어떤 현상까지 벌어지게 되면서 유튜브로서는 정말 큰 위기가 오게 되었죠. 그래서 그때가 계기가 돼서 이제 키즈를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걸 유튜브에서 이제 발표를 하게 되면서 유튜브 키즈 전용 앱이 또 그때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키즈 앱을 들어가서 애들한테 보여줘라. 거기에는 정말로 클린한 그런 영상만 있다라고 또 유튜브가 이제, 어, 홍보를 하게 됐고요. 뭐 세이브 더 칠드런이라는 채널에서 또 우리나라의 이런 뭐 보람튜브나 테이의 해피하우스 같은 채널들이 조금 영상 일부가 좀 문제가 있다. 아이가 나와서 어, 뭐 운전을 하는 뭐 그런 장면이 나온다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유해한 어린이들을 보호하지 않는 그런 뭐 일이 생겨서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이렇게 좀 좋지 않은 이런 일들이 터졌었고, 그다음에 이천십구 년 여름에 정말 아주 이거는 뭐 정말 큰 일이었는데 일부 키즈 채널을 유튜브에서 일제히 대폭락을 시키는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잘 나가던 채널들이 아까 얘기했던 무슨 대량, 대량, 대량 생산하는 씨지 채널들이라든지 그런 채널들이 이천십구 년에 일제히 동시에 다 폭락이 됐어요. 그때 이후로 현재까지 복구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떡락 키즈 유튜버들이 많이 또 탄생을 하게 되면서 그들의 단톡방까지 결성이 되어, 에, 되어 있어, 에, 될, 됐었을 정도로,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점점 이제 키즈는 예전 같으면 키즈 정말 성공하면 돈도 많이 벌고 노다지다 이랬는데 그 이후로는 키즈 조심해야 된다, 하면 안 된다 이런 어떤 풍조가 확산이 되다 보니까 이상하게 키즈와 비키즈, 키즈인 것 같으면서도 키즈가 아닌 것 같으면서도 애매하게 걸쳐진 그런 채널들이 속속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국내 키즈 시장의 어떤 효시라고 할 수 있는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소프트의 주가가 이천이십일 년에 또 여덟 배나 급등한 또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